찬송가 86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86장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여 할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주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일 예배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또한 말씀의 열매를 맺혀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또한 우리 말씀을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또 각 부서의 우리 모든 부교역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잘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모든 예배를 돕는 손길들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또 섬기시는 그 손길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 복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방에서 또한 교육부서에서 또한 주차로 또한 차량 봉사로 준비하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손길들 가운데 우리 성도들 기쁨으로 또 헌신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잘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공도교회가 정말 하나 되어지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많은 사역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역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하신 가운데 모든 것 잘 준비되어지며 또한 그를 통하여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든 부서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특별히 원학기는 또 다음 주부터 또한 10일간의 또한 특별 새벽 기도회와 또한 우리가 부흥회를 또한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하여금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모든 순간순간마다 또한 부흥회를 준비하는 그 모든 손길 가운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하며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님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이 부흥회를 통하여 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잘 이겨나갈 수 있는 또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 또한 슬픔을 당한 우리 유가족들이 있습니다. 우리 노현숙 집사님 그 가정을 주님께서 또한 위로하여 주셔서 모든 장례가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 김장이 오늘까지 진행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 김장되지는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 모든 또 성도들 피곤치 아니하도록 또 함께 해주시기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공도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또 우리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셨사오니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그 기르신 부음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 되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우리 공도교회를 찾는 자들마다 하나님을 만나며 또한 참 평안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위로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공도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또한 우리 복된 주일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성도들 예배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 가운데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기대케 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 그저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기대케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들려진 말씀을 우리가 흘려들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가 애쓰고 힘쓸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어짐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열매로 맺혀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말씀을 또한 준비하며 선포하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또한 각 부서에서 또 아이들과 학생들을 양육하는 우리 모든 부교역자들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비하며 또한 그 말씀들을 또한 잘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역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며 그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모든 말씀들이 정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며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원하기는 예배를 돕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차량과 주차와 또 하나님 주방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섬기며 또한 우리 학생들을 가리키는 우리 교사들까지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며 또한 헌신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봉사에 참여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가운데 주님께서 그들의 하나됨을 통하여 우리 섬김을 결코 헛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위하여 수고한 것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사 우리 공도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는 그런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원하기는 우리 공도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더 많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 위하여 우리가 부흥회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또한 우리가 특별 새벽기도를 또한 함께 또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니 우리 모든 가정들 가운데 우리 성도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우리 모든 예배마다 특별 새벽기도와 부흥회마다 하나님 많은 성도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어두운 세대를 또 험악한 세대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이 됨을 우리라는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이 부흥회를 통하여 오직 홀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원하기는 우리 공도교회 가운데 또한 슬픔을 당한 또한 가족들이 있습니다. 노현숙 집사님, 그 가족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모든 장례 절차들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따라 아버지 참 우리의 참된 생명 되시고 부활 되시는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우리 노현숙 집사님 이 장례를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한 김장이 계속되어지는 가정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또 하나님 아버지 이 기회를 통하여 성도의 교제가 더욱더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잠깐 장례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받아서 아시겠지만 우리 노윤숙 지사님, 그 아들 되시는 진수영 성도님의 장례가 계속해서 진행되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입관 예배가 오늘 오후 2시에 공도 장례식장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1시 45분에 출발할 예정이고요. 내일 오전 7시 30분에 발인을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는 7시 15분에 출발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성도들 함께 참여하여서 또 그 가정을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6장 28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6장 28절에서 34절. 역시 교독하시고 마지막 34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아멘.
네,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질문이겠지만 송충이는 무엇을 먹고 살까요? 바로 솔잎을 먹고 삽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솔잎보다 더 좋고 더 맛있는 것도 많을 것 같지만 송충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른 것을 먹지 않고 오직 솔잎만을 평생 먹고 그렇게 삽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는 다른 것은 오히려 탈이 될 뿐 자기에게 유익하지 않다는 것을 이 송충이는 본능적으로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분수를 잘 안다라는 말입니다. 한낱 송충이도 자기 분수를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사실은 자기 분수를 잘 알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그릇된 욕심은 자기 분수를 넘어서도록 이렇게 유혹을 하고 결국 분수에 넘치는 행동으로 인해서 이 화를 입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그리스도인의 분수를, 다른 말로 말하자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야곱은 그토록 보고 싶었던 죽은 줄로만 알았던 이 아들 요셉과 재회를 하게 됩니다. 이 죽은 줄로 알았던 아들과 재회했던 것, 그것도 기쁜 일이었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그 아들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당시 가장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 제2인자의 신분이었습니다. 때문에 야곱의 가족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앞으로 이 요셉의 권력을 등에 지고 이 호의호식을 할 날만 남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가족 중에 누구 한 명이 고위 관직에 오르거나 또는 권력을 손에 쥐게 되면 그 후광을 누리며 살아가려고 얼마나 많은 편법과 또한 불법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우리 안에도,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우리 가족 가운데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런 특혜를 누리는 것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요셉과 또한 야곱의 가족들은 우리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부탁을 따라서 그가 그들의 가족들이 바로를 만났을 때 이 바로의 질문을 미리 예측하여서 이 자신들은 대대로 목축하는 자, 그렇게 대답하도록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냐면, 애굽 사람은 목축을 가증히 여기기 때문에 이 목축을 하는 야곱의 가족들을 이 애굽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이 고센 땅에서 살게 하기 위해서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대로 이스라엘 민족들은 대대로 목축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살고 있었던 이 가나안 땅이 이 목축을 하며 살기에 적합한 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결코 목축이 쉽거나 그들이 목축을 원해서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애굽 땅은 나일강의 풍부한 수원과 비옥한 땅으로 인해서 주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인들이 굳이 직업이 다르다고 해서, 하는 일이 다르다고 해서 이 목축업을 가증하게 여겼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애굽의 역사 초기에 유목민들로부터 수없이 많은 침공을 받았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역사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침공을 받으면서 애굽 사람들에게 유목민들은 야만적이고 또한 교양 없는 족속으로 인식되게 되었고, 또한 애굽 사람들은 이 짐승들을 신성시 여겼고 또한 숭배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짐승들을 가축으로 그냥 단순히 여겼고 또한 식욕으로 도축하는 일들을 종종 했습니다. 때문에 목축업을 하는 자들에 대한 이 깊은 경멸감을 애굽 사람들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후에 모세가 이 히브리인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 애굽을 나가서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린다고 했을 때 매우 애굽 사람들은 화를 내면서 가증히 여겼다라는 성경 말씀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 그들이 신으로 섬겼던 짐승들을 히브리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린다라는 그 일에 대해서 매우 불쾌하게 생각했고 기분 나쁘게 여겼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애굽 사람들이 야곱의 가족들이 그들이 무엇을 하며 살아왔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고, 때문에 이제는 이 야곱의 가족들이 힘든 목축업을 내려놓고 이 비옥한 땅에서 그것도 요셉의 권력을 힘입어 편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절호의 기회를 단 한마디의 말로 우리는 가축을 목축업을 하는 자들입니다 라는 그 말로 날려버리도록 당부를 했던 것입니다. 요셉의 이러한 당부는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요셉은 이방 민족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 두 가지 방법을 택합니다. 먼저는 문화적인 단절의 방법이었습니다. 요셉은 이스라엘 민족이었지만 누구보다도 애굽의 문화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의 총리로 살면서 애굽 땅에 뿌리 깊이 새겨져 있던 이방 문화를 그는 접했습니다. 물론 애굽은 요셉 자신은 하나님의 모진 시련과 또한 훈련을 통해서 애굽의 이방 문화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신분을 지키며 그렇게 살아왔지만, 분명 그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애굽인과 함께 거주하게 되면 이방 문화에 동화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 요셉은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 사람들이 그냥 싫어할 정도가 아니라 가증히 또한 혐오할 정도로 싫어하는 이 목축업을 한다는 것을 강조함으로 이 애굽 사람들이 야곱의 가족들에게 아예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가로막았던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지리적인 단절의 방법이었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가족들이 오랫동안 목축업을 해왔기 때문에 목축을 하기에 적합한 이 고센 땅에 정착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합니다. 이 고센 땅은 애굽의 중심지인 이 나일강으로부터 대략 이 50km 떨어진 곳으로 이 지리적으로 애굽으로부터 철저하게 배제될 뿐만 아니라 그들의 간섭을 받지 않는 그런 땅에 위치해 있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은 비록 이방 땅에 거주는 하고 있었지만 고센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이 고센 땅에 거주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큰 민족의 터를 그들은 이루게 됩니다. 이런 말씀들을 볼 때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증함을 받은 것 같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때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로부터 가증히 여김을 받고 혐오의 대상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갈 때에 그 땅이 비록 이 고센 땅과 같이 비옥한 땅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연단의 땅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또한 성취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유혹합니다. 고센 땅이 아니라 애굽의 문화와 손을 잡으면 좀 더 편할 것이다. 굳이 그리스도인이 아닌 이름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보다 세상 사람들과 적당히 섞여 살아가는 것이 더 좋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유혹들을 우리에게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유혹은 우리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기 위한 계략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요셉의 선택과 같이 비록 세상으로부터 가증히 여김을 받는 그런 선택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고센 땅을 선택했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거하시고 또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이 고센 땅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고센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세상적으로 세상과 문화의 손을 잡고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내려놓도록 많은 것들로 유혹하는 그런 삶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유혹 가운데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 고센 땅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고센 땅이 때로는 비옥한 땅이 아니겠지라도 또한 그 가정이 많은 고난과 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고센 땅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셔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